무엇보다도 사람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은 이 내모도 중요하고 중추신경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이 보리심이라고 하는 것은 화엄경의 일선진추요, 화엄경뿐만 아니라 모든 불교의 추요라. 이 보리심으로 인해서 모든 선근 공덕이 형성되기 때문에 보리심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 그래서 반야심경에도 보리사바하라고 끝내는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금강경에서도 수보리가 제가 발보리심 했습니다. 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 했습니다. 보리심이라고 하는 것은 발보리심은 늘리면은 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 발보리심을 줄이면은 발심. 원효스님의 발심 수행장이 그겁니다. 그죠? 좀 지루하지요? 노래나 하고 말까? 저 뒤에 우리 저기 불교신문의 대기자 장영석 기자님께서 전직 장영석 기자 요즘 팀장 하시는가 어쩌면 뭐 직책이 상당히 높아지셨는데 저분이 저를 포획해가지고 <laughs> 안 할라 안 할라 하다가 저분 때문에 제가 어떻게 잡혀왔어요 늘. 그래서 이 보리심이라고 하는 거는 선재동자도 53 선지식을 찾아가시면서 늘 첫 마디가 그겁니다. 선지식을 만날 때마다 제가 발보리심, 발안욕따라 삼략 삼보리심 했습니다. 이 발보리심한 제의 이 신심의 상태를 어떻게 해서 잘 유지해서 어떤 방법으로 수행해야 옳겠습니까? 하고 선지식들한테 일일이 문답을 하잖아요. 그죠? 수보리도 그렇죠. 부처님께서 수보리가 제대중중 적정자기 편단우견 우설착지 가사를 이렇게 편단우견하고 그때부터 부처님 당시부터 스님들은 편단우견해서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드러내고 여러분들 좀 그렇게 앉으면 안 돼요. 꿇어 앉아야 돼. 합장공경. 오늘 꿇어 앉아서 할까요? 원래 제 법문을 들을 때는 뭐 듣다가 도망간다 왔다 갔다 이러시면 안 되고 더 이상 바쁜 일이 없이 여기서 오늘 죽어본다 생각하고 들으셔야 돼요. 예? 입만 띄면 서로 거짓말하고 뭐 이렇게. 하여튼 수보리가 그래서 부처님께 고백을 합니다. 사례입니다. 해유세전 부처님, 제가 발안욕따라 삼먁삼보리심했습니다. 어무나 좋으나 항복기심 일으키고 제 이 마음을 어떻게 유지해서 잘 이해하고 잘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마음을 그래서 끝내 조복받아서 모든 번뇌로부터 해탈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하는 게 그 발보리심입니다. 보리심은 그 정도 해놓고 제가 여기 보리심에 대한 공덕을 요 앞에 여기도 QR코드가 하나 있죠. 요 QR코드를 찍으면은 요 책 전체에 대한 강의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책이 그래서 좀 무겁습니다. 제가 몸무게 오늘 딱 달아보니까 87kg. 그래 안 나가 보이죠? 사람 겉으로 보면 알 수 있는데 얼굴도 제가 이렇게 뽀얘가지고 외국 같잖아요. 혹시 제 얼굴이 시커멓게 보이는 분들 어떤 분들이에요? 업장이 두꺼운 분들이라. 자, 보리심의 공덕이 오늘은 차근차근 시간 낼 때까지 지극한 마음으로 다 보고 가셔야 돼요. 한 3시간 걸립니다. 마칠 때까지 되겠습니까?
나누면 괜찮다.
장사 안 되는데.